안녕하세요, 낫군입니다. 오늘부터 비정기 시리즈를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일본 기업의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주 나오는 면접 질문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당연히 일본 기업의 면접 경험이 있고 가끔 면접관으로 참가하기도 하니까 그런 경험을 기반으로 최대한 담백하고 간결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영상에 하나의 면접 질문을 다룰 생각이고, 면접 질문의 의도와 실제로 제가 받았던 질문이라면 제가 어떻게 대답을 했는지 또 어떻게 대답을 할 건지를 이야기할 예정이고요. 또 면접 때 알아두면 좋을 정보와 지식도 함께 담아볼 생각입니다. 취준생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의 면접 질문은 이겁니다. 왜 일본에서 일을 하려고 하는가? 일본 기업이 외국인 사원을 채용할 때 거의 반드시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일본 기업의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가장 확실하게 준비해야 되는 질문이니까 오늘의 첫 번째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질문의 의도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생각보다 단순해요. 그냥 궁금해서. 우리도 한국에서 한국어가 엄청 유창한 외국인이 있으면 신기하죠. 왜 그렇게 한국어를 잘하는지, 왜 한국에 왔는지 궁금해합니다. 일본 사람들도 같습니다. 내 눈앞에 있는 이 한국인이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일본어를 공부했고 왜 일본까지 와서 취업을 하려고 하는지 순수하게 궁금해합니다. 그런데 일본 취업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여기서 잠깐 멈춰서 한 십 초 정도만 이 질문에 대해서 본인이라면 어떻게 대답을 할 건지 생각해 보세요. 이게 생각보다 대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의도는 단순하지만 대답하기가 가장 힘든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답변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일본이 좋아서, 두 번째가 일본 문화가 좋아서, 세 번째가 일본어 실력을 살리고 싶어서입니다. 일본 기업 면접을 볼 때 반드시 명심하셔야 되는 사실은 우리가 지금부터 하려는 것은 유학이나 워킹홀리데이가 아니라 그 나라의 사회인들과 동등한 입장에서 경쟁을 하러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은 일본인들과 비교해서 경쟁력이 있어야만 한다는 의미입니다. 일본 기업이 아무리 일손이 부족해도 목표의식이 없는 외국인을 채용하려고 하진 않아요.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일본에 가고 싶어하는 이유는 각자 다를 것이고 그 이유가 본인에게 소중하고 간절하다면 무시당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회사는 더 많은 이익을 내기 위해서 이 외국인을 채용하려는 거잖아요. 회사로서는 이 외국인이 일본에 와서 바로 일을 그만두지 않고 성실하게 업무를 해 나갈 것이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납득할 만한 답변이 필요한 거예요. 때문에 왜 일본에서 일을 하려고 하는가 라는 질문은 생각보다 긴 시간을 들여서 고민하고 준비해야 하는 어려운 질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고민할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절대로 쉽지 않을 일본에서의 생활을 버티고 이겨낼 각오와 이유가 정말 본인에게 있는지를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부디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도 이 질문을 몇 번이고 받았으니까 지금부터는 제가 어떻게 답변을 했는지, 제가 일본에서 일을 하려고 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개인의 경험이나 상황은 정말 천차만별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일단 제 답변의 핵심은 일본에 가려는 게 아니다 였습니다. 저는 한국, 일본, 뉴질랜드에서 다양한 일을 경험했는데 특히 그 중에서 뉴질랜드에서 보낸 일 년 동안 일본식 야키토리바에서 바텐더로서 업무를 경험했습니다. 종업원은 대부분 일본인이고 손님은 거의 백 퍼센트 현지인인 그런 가게였는데요. 굉장히 장사가 잘 되는 가게였습니다. 그곳에서 제가 일을 하면서 느낀 것은 일본이란 나라가 실제로는 어떤 나라인지는 둘째 치고 일본이란 나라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 가치가 굉장히 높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손님들이 많이 찾아온 이유가 특별히 가격이 싼 것도 아니고 맛이 좋아서도 아니었거든요. 그냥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일본이란 이럴 것이다 라는 이미지를 잘 구현한 가게였습니다. 저는 늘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계속 새로운 환경에서 도전을 이어나가는 삶을 동경해왔고, 유학이나 여행이 아닌 일을 하기 위해서 해외에 나간다면 일본의 서비스를 체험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일본의 오모테나시는 세계 어딜 가더라도 통할 거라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본의 서비스업, 그 중에서도 해외 진출을 활발하게 하고 있는 회사만 골라서 지원하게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제가 일본에 가려는 이유는 제가 스스로 평가하기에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무난한 내용입니다. 저 생각 안에는 사실도 있고 물론 면접용으로 그럴싸하게 다듬어낸 생각도 있습니다. 제가 재차 강조하지만 일본이든 다른 외국이든 그냥 거기 가서 살고 일하고 싶은데 뭐 거창한 이유는 필요 없어요. 다만 꼭 면접만이 아니더라도 타인에게 스스로를 설명하고 이해를 받기 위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어느 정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저는 그게 최소한의 예의라고 생각해요. 내 자신의 머리에 있는 이 막연한 이유를 누구라도 납득이 갈 만한 선명한 이미지로 바꾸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취준생들도 자기 분석에 시간을 많이 쏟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자기 분석의 예를 가볍게 들자면 일본에 가려는 진짜 이유가 한국에서 살고 싶지 않기 때문이라면 왜 한국에서 살고 싶지 않은지, 그리고 일본에 가면 그 문제가 해결이 되는지, 꼭 그게 일본이어야 되는 이유가 있는지, 혹은 진짜 이유가 그냥 일본이 좋아서라면 왜 일본이 좋은지, 만약 일본 문화가 좋다면 본인이 생각하는 일본 문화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게 꼭 일본에 와야만 즐길 수가 있는 것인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계속 쪼개 나가는 겁니다. 물음표가 없어질 때까지 파고들다가 마지막에 남게 되는 게 본인이 생각하는 진짜 이유일 겁니다. 우선 그 진짜 이유를 확실히 알고 엔트리 시트 작성이나 면접에 임하신다면 훨씬 설득력 있는 문장을 쓰고 대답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 주제는 생각이 날 때마다 비정기적으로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최근에 일본 취업시장이 다시 움직이는 것 같은데 제 영상이 일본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혹시 다뤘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